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기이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춰져서 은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에로스의 사랑은 내가 어떤 구체적인 힘을 가지려고 하는 창조적인 정신적인 창조행위입니다. 내가 세상의 곤경이 빠졌을 때 그것을 거부하고 행복을 찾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에로스예요. 남녀 간에 등장이 되는 어떤 성욕으로 발전이 되지 못하고 세상을 향해서는 권력 의지입니다. 권력을 가지고자 하는 마음, 그것도 에로스에 해당됩니다. 권력. 사람이 종교에 심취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에요. 기독교든 불교든 이슬람교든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그것 자체는 사실은 에로스적인 거예요. 아가페적인 거예요. 이게 뭐예요? 말씀이죠. 말씀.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우리는 어떤 권능을 가졌다고요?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병을 깨끗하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셨어요. 보이지 않는 권세입니다. 세상 권세에 사실은 굴복을 해야 합니다. 원칙적으로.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나오죠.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세상 질서와 세상 권세를 놔두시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입니다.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래요. 하늘나라의 왕이십니다. 세상 나라의 왕이 아닙니다. 하늘나라 시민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내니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로워라. 그 절대로 겉으로 드러나는 세상의 권세를 이용하지 마라 이거예요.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제 엘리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는 세미한 소리로 나타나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 이 땅에 못난 것들, 악한 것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을 지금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저를 구원하여 하시려는 것이다. 그 구원의 이때 기회를 넉넉히 주신다. 이거예요. 우리 내면 속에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자비가 꽃피고 열매 맺히는 그 나날 순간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천국은 꼭, 천국은 꼭 죽어서 가는 천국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왕된 나라가 내 속에 임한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 분명히 우리 속에는 천국이 살아 역사합니다.